여러분 다들 잘 아시죠? 노현정 전 아나운서의 남편으로도 유명한 정대선 씨가 경영권을 잃었다는 소식입니다. 아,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회사를 잃었어요? 이인철 소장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정대선 씨가 이제 노현정 씨 남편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은 고 정몽우 전 현대알루미늄 회장의 셋째 아들입니다.
네. 네.
셋째 아들인데 이 현대가 3세인 정대선 씨가 이제 HNINC라는 이제 이 회사를 갖고 있었는데 자금 사정이 어려워지니까 최근에 코스닥 상장사인 우수 AMS의 경영권이 자동차 부품 회사인 이제 퓨트로닉스한테 넘어간 거예요. 2023년 이제 법정 관리에 들어가서 이제 퓨트로닉스는 이제 내부 자금을 활용해서 경영권을 인수한 사례인데 그러다 보니 지금 뭐 최근에 이제 부동산도 많이 이제 매각 경매에 넘어갔다라는 소식이 있다 보니까 이번 경영권 상실은 이 정대선 사장이 부동산에 이어서 기업의 지배력까지 잃는 굉장히 좀 후폭풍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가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아, 노현정, 정대선 부부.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강성필 부대변인님.
네.
얼마 전에는 거주했던 그 주택에 부지도 경매로 넘어갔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회사도 잃고 집도 잃고 뭐 이런 상황인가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 정주영, 고 정주영 회장이 넷째 아들 정몽우 회장에게 이 주택을 물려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몽우 회장이 또 본인의 아들 정대선 씨에게 이걸 물려줬는데 이게 감정가만 66억 9천만 원 상당이고 183평 규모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정대선 씨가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채무가 505억에 달한다고.
채무가 505억이에요?
네, 505. 그래서 10개 은행에 지금 채무가 있어가지고 이게 경매에 나온 것이고 이 경매에 나온 이 고 정주영 회장의 자택이 친형 정일선 씨가 경매로 받아서 지금 소유하고 있다. 이런 소식입니다.
아, 그럼 뭐 그 현대가에서 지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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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그런 상황인 거네요. 근데 뭐 하다가 이렇게 505억이나 부채를 지게 된 겁니까, 이인철 소장님?
사실은 이 정대선 사장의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현대제철의 계열사인 현재 비앤지스틸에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후에 이제 정보통신업체 유시테크를 인수하면서 창업에 나섰어요. 이후에 이제 현대 비엔에스씨로 사명을 바꿔서 사업을 객적 확장을 시도를 했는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현대차 그룹과 조금은 마찰이 좀 있었습니다.
아,
분쟁도 있었고요. 또 자금난 끝에 이제 2021년 지금의 HNINC라는 이제 사명으로 변경을 했고 결국 이제 법정 관리를 신청하게 된 겁니다.
그렇군요. 임지혜 변호사님, 그래서 그런지 한때 노현정 아나운서의 모습이 사실 우리 카메라에, 언론사 카메라에 많이 잡히기도 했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잡히는 모습이 많이 좀 부쩍 줄어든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사실 한참 인기를 구가하던 전 아나운서이기도 하고요. 결혼 이후에도 이제 가족 행사에 참여하면서 어떤 색 옷을 입었느냐, 드는 가방이 생각보다는 또 저렴한 브랜드더라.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런 이야기들까지 나오면서 관심이 집중됐는데 최근에는 예전에 직장 동료였던 다른 아나운서가 판매하는 그런 물품을 홍보차 방문한 그런 매장 사진 외에는요.
네.
별다른 모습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이와 관련된 이런 가정과 이 경제에 관련된 문제와도 활동에 좀 제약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